대구에 왔었는데 또 다시 여기 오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좋아요. 근데 대구 바로 뒤에 부산 팬싸가 있어서 대구 음식을 많이 못 먹고 가서 너무 아쉬운데 다음에 또 대구 오면 그때는 대구 맛있는 거 꼭 먹고 갈게요. <laughs> 대구 뭐가 맛있어요? 곱창? 막창! 곱창, 막창. 제가 그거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와서 또 오면 꼭 먹고 갈게요. 아, 그리고 저희 앞으로 활동 조금 더 남았는데 그거 마저 끝까지 계속 예쁘게 지켜봐 주시고 오늘 이렇게 많이 힘드셨을 텐데 다른 타 지역에서 와주신 분들도 계시는데 오시느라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 대구에 계시는 분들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 앞으로 열심히 더 활동할 테니까 많이 많이 예뻐해 주시고 많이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러블리즈 미주입니다. 저는 저는 여기 대구가 미즈 컨테이너가 유명한 줄 알았는데 막창이 유명하다고요? <laughs> 네, 저희 이번에 또 캔디 젤리 이어서 안녕으로 대구에 또 왔는데 안녕으로 또 한 번 더 대구에 오고 싶어요, 사실. 근데 오고 싶은데 이게 저희가 시간이 나면 꼭 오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겠고요. 여러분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케이입니다. 있잖아, 내가 너를 좋아. 할게요. 쑥스럽지만 예쁘게 봐주세요. <laughs> 아, 여러분 다들 식사 많이 안 하셨던데 밥도 꼭 챙겨 드시고 안 먹으면 제가 미워할 거예요. 알겠죠? 밥 먹어야 돼요, 꼭. <laughs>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 러블리즈 많이 사랑해주시고 남은 활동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 앞으로 열심히 하는 러블리즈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네, 안녕하세요. 수정입니다. 저희가 또 대구에 왔어요. 캔디젤리 때 뵀던 분도 계시고 처음 뵙는 분들도 계신데 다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오고 싶은데 또 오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다들 밥도 못 드셨는데 다 와야죠. 또 올게요, 꼭. 네, 그리고 다음 활동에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까 아직 안녕 안 끝났으니까 안녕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밥 많이 못 드셨죠, 다들? 꼭 이거 끝나고 꼭 밥 챙겨 드시고요. 아프지 말고 요새 좀 봄이 오려고 하다 또 추워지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 또 봬요.
나 옆으로 가, 옆으로 가.
네, 안녕하세요. 진입니다. 네. 이렇게 대구에 오게 되어서 진짜 너무 좋고요. 이렇게 여러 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진짜 너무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번 팬싸 끝나고 이제 부산에 가게 될 텐데 오시는 분 있나요? 오, 이번 활동 끝나도 저희가 곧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 어디 또 가면 안 돼요. 절대 알겠죠? 뻥치지 마세요. <laughs> 그러면 네? 출근은 없다 역시. 네. 저희에게 출근은 없어요. 네, 여러분 저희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알겠죠? 네, 진이었습니다. 안녕.
네, 안녕하세요. 주혜입니다. 저희가 대구에 한 캔디젤리 러브 이후로 한 3개월 만에 오는 거 맞죠? 네! 다시 이렇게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고요. 대구에서 말고 서울에서도 많이 오시고 인천에서도 많이 오시고 강원도에서도 오신 분도 계시더라고요. 진짜 저희 보러 여기까지 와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하고 부산 오시는 분들도 이따 또 뵙고 그 중간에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먹고 오세요. 나중에 봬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베이비소울입니다. 네. 요새 황사가 너무 심하죠? <laughs> 보니까 마스크 꼭 끼고 다니시고요. 일단 부산 오시는 분들은 부산 팬사 때 보시고 다음 앨범이 나온다면 또 대구에 올 테니까 그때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무슨 애교예요?
너를 좋아해.
1 더하기 1 하나만 할게요.
하나만 더.
알겠어요. 6까지 할게요. 지혜 마이크.
오, 대박.
다들 찍으세요. 여러분 영상 찍으세요.
빨리 끝나지 않게.
하나, 둘, 셋 같이 해주세요. 1 더하기 1은 귀요미, 2 더하기 2도 귀요미, 3 더하기 뭐냐, 3 더하기 3 뭐냐? 귀요미, 4 더하기 4도 귀요미, 5 더하기 5는 귀요미, 6 더하기 6은 귀요미. 네, 저희 대구 분들도 멀리까지 와주신 분들도 감사하고 대구 자주 안 오는데 와주신 분들도 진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자주 오도록 저희가 자리 마련해 보도록 노력할 테니까 자주자주 와주시고 저희도 남은 활동 열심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. 사랑해요.